북한 국적자 네 명이 미국 블록체인 기업에 위장 취업해 가상화폐를 빼돌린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미국 FBI는 이들을 공개 수배하며 최대 육십팔억 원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미국 연방수사국 FBI는 일 일 북한 국적의 이십 대 남성 네 명에 대해서 전신 사기 및 자금 세탁 공모 혐의로 연방체포영장을 발부하고 공개 수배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수배 대상은 김관진, 강태복, 정봉주, 창남일로 이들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 아랍에미리트를 거쳐 미국 블록체인 연구기업에 신분을 위장해 원격으로 취업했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이들은 북한이 발급한 여행 서류를 소지하고 아랍에미리트로 건너가 함께 활동하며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미 애틀랜타에 기반을 둔 블록체인 연구 개발업체에 신분을 위장하고 원격으로 취업했습니다. 이후 회사의 신뢰를 얻은 뒤 가상화폐 자산에 접근해 보안코드를 조작하는 수법으로 구십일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십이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가상자산을 탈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FBI는 이들의 사진과 정보를 공식 수배 웹사이트에 공개하며 제보자들에게 최대 오백만 달러, 한화 약 육십팔억 원의 현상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FBI는 또 이들이 영어에 능숙하며 아랍에미리트와 라오스와 연계된 정황도 포착됐다고 덧붙였습니다.